네, 지금부터 홈플러스 회생계획안 제출에 대한 노동조합 입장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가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민병덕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이강일 의원님 오셨습니다. 권향엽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진욱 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도걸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 안수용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신나라 입점주 협의회 부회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마트노조 위원장 강우철입니다. 어제 12월 29일 홈플러스 회생계획안이 회생법원에 제출되었습니다. 이 회생계획안은 익스프레스 사업부 분리매각과 대규모 점포 폐점 등이 포함된 구조조정안으로 MBK의 어떤 자구 노력도 없이 홈플러스를 담보로 한 대출과 구조조정 등 노동자와 입점주들의 일방적인 희생만 강요된 MBK의 먹튀 계획입니다. 구조조정의 내용도 경쟁력 확보와 상관없는 마구잡이식 폐점과 자산 매각으로 채워져 있어 실질적인 회생 가능성을 담보할 수 있는 계획인지 의구심이 듭니다. 이에 노동조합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MBK가 홈플러스 정상화를 위한 자구책을 내놓고 그리고 정부가 약속한 대로 홈플러스 사태 해결에 적극 나설 것을 요구하는 입장을 밝히려 합니다. 오늘 발언은 민병덕 을지로위원장님과 그리고 정진욱 의원님, 그리고 안수용 지부장님, 신나라 부회장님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민병덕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을과 더불어 언제나 을지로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위원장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지난 3월 4일 홈플러스의 기습적인 회생신청으로 홈플러스가 홈마이너스가 된 지 302일째입니다. 그 기간 동안 노동자, 입점 점주, 협력업체, 그리고 그 가족까지 합치면 30만 명이 넘는 국민이 매일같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홈플러스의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정작 책임을 져야 할 MBK는 한술 더 떠서 이번 회생계획에 익스프레스 사업부 분리매각, 대규모 점포 폐점이라는 구조조정안을 담으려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1월 31일 계산동, 동촌, 천안 신방, 시흥, 고잔 점포에 임대점포 추가 폐점까지 예고해 두었습니다.
이게 과연 회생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알짜는 팔고 부담은 버리는 구조조정, 즉 MBK 파트너식 먹튀 시나리오일 뿐입니다. 얼마 전 MBK 김병주 회장은 서울 시내 한 호텔에서 해외 투자자들을 불러 연차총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신들을 책임 투자를 하는 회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책임 투자를 운운하는 MBK 김병주 회장의 뻔뻔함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회사가 위기에 빠졌을 때 오너들은 행동으로 책임을 졌습니다. 2000년 현대건설의 정주영 명예회장과 정몽헌 회장이 3,700억 원을 출연했습니다. 2007년 SK 최태원 회장이 1,200억 규모 워커힐 호텔 주식을 전량 무상 출연했습니다. 2012년 금호 아시아나그룹 구조조정에서는 박삼구 전 회장 일가가 금호 석유화학 주식을 팔아 2,200억 원을 출연했고 2016년 현대상선 워크아웃 때에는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 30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모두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위기의 책임은 위에서부터 지고 무엇보다 실제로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MBK는 지금까지 무엇을 실제로 내놓았습니까? 신용등급이 흔들리기 직전까지 단기간에 대규모 전단채를 발행했고 곧바로 회생절차로 밀어넣은 게 MBK입니다. 노동자와 점주, 채권자와 투자자, 지역 경제까지 모두를 위험으로 몰아넣은 것이 MBK 김병주 회장 아닙니까? MBK가 지금 정말 책임 투자를 말하고 싶다면 국내외 투자자들 앞이 아니라 홈플러스 노동자와 점주, 소비자 앞에서 무엇을 어떻게 얼마를 책임질 것인지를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장으로서 이번 홈플러스 사태가 반드시 해결될 수 있도록 범정부 차원의 TF 구성 마련에 앞장서겠습니다. 홈플러스 사태가 온전히 해결될 때까지 노동자와 점주, 협력업체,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30만 명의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광주 동구 남구을 국회의원 안도훈입니다. 먼저 이 추운 겨울에 매장 현장에서 물류창고에서 계산대와 진열대 앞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계신 우리 홈플러스 노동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불안한 마음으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계실 노동자 가족 여러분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우리 노조에서 분명히 지적했듯이 MBK가 제출한 이른바 회생계획안은 회생이 아니라 시한부 연명 청산을 전제로 한 시간 끌기 계획입니다. 이 점을 MBK는 무겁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빚으로 망가뜨린 회사를 또다시 빚으로 살리겠다는 발상, 알짜 자산은 다 팔아치우고 그 책임은 노동자들에게 떠넘기겠다는 계획은 결코 진정한 기업 회생안이 아닙니다. MBK는 2015년 인수 이후 홈플러스를 지켜야 할 기업이 아니라 수익을 뽑아내는 수단으로만 다뤄왔습니다. 그 결과 홈플러스는 고금리 이자 부담에 짓눌려 이제는 운영자금조차 부족한 상황에까지 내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대주주는 자기 책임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고 제대로 된 자금 지입도 최소한의 담보 제공도 하지 않겠다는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영이 아니라 무책임을 넘어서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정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이렇다 할 TF도 없고 분명한 공식 입장도 없고 그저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홈플러스는 단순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동자 수만 명, 협력업체와 납품업체, 입점 소상공인 그리고 소비자까지 포함하면 수십만 명의 생계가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명백한 민생의 현장입니다. 이 상황에서 청산으로 가는 순간 그 파장은 유통산업 전체로, 지역경제 전체로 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를 단순히 시장에 맡기자는 말로 덮어둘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정부의 명확한 개입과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정부가 책임있게 나선다면 아직 길은 열릴 수가 있습니다. MBK가 회생이라는 이름으로 기업 해체를 시도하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막판에 보겠다는 태도를 버리고 지금 공식적인 개입 계획과 분명한 원칙을 국민 앞에 밝혀야 합니다. 국회 또한 이 사안을 민생, 고용, 경제 안보 차원에서 중대한 문제로 인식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싸움은 개인의 일자리를 지키는 싸움이 아니라 대한민국 유통산업의 공공성과 민생경제의 기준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이 추운 겨울에 조금이라도 덜 애롭도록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광주 동남갑 정진욱입니다. 저는 현재 홈플러스 사태의 모든 책임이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에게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MBK 파트너스가 2015년 2015년 테스코로부터 2조 7조 2천억에 인수할 때 그것은 국내 사모펀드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인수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금 조달 대부분은 차입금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자 부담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홈플러스에 대해서 보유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대규모 대출을 감행합니다. 또 홈플러스 안에 있는 돈이 고액 배당을 통해서 빠져나갑니다. 점포 매각, 자산 유동화, 비용 쥐어짜기, 전형적인 사모펀드의 먹튀 전략입니다. 기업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성장 기반을 MBK 파트너스 스스로 무너뜨린 것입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스스로 가르고 이제 MBK 파트너스는 그것을 분해해서 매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MBK 파트너스는 대한민국 제2의 가장 탄탄했던 유통기업을 이제 회생이 불가능해 보이는 정말 우리 노동자들이 가장 힘든 상황으로 몰아넣은 그 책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근본적인 인식의 전환을 촉구합니다. 이 모든 사태의 배경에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합니다. 사회 책임 투자를 다하겠다는 김병주 회장의 뻔뻔한 거짓말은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통용될 수 없습니다. 이대로 MBK 파트너스가 홈플러스를 방치한다면, 회생 불가능한 상태로 몰아간다면 MBK 파트너스와 김병주 회장은 대한민국에 설 자리가 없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 권향엽입니다. MBK 파트너스는 노동자의 생계가 달린 주사위 굴리기를 멈추어야 합니다. 바로 어제 MBK 파트너스가 서울회생법원에 홈플러스 회생계획안을 제출했습니다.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분리매각, 적자 점포 매각, 부실 점포 최대 41개 폐점, 회생 완료 전 홈플러스 본체 매각, 직원 대상 희망퇴직 실시 등 대규모 구조조정에 대한 내용도 회생계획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경영 악화부터 M&A 실패, 회생계획안 제출까지 모든 과정은 오로지 MBK 파트너스의 돈벌이를 위한 주사위 굴리기에 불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홈플러스에서 최대한의 돈을 빼내어 가고 어떻게 하면 홈플러스를 비싼 값에 팔고 손을 털 수 있는지 MBK 파트너스가 고민하는 동안 노동자의 생계가 달린 고용 문제는 인건비 감축을 통한 수익 개선, 수익 개선을 통한 매각 가능성 향상을 위한 수단에 불과했습니다. MBK 파트너스의 탐욕과 무능으로 우리 노동자들은 이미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회생계획이 이행되면 매각 대상 점포의 직원들과 희망퇴직 대상이 되는 직원들이 또다시 큰 고통을 겪게 될 것입니다. MBK 파트너스는 주사위 굴리기를 멈추십시오. 홈플러스 노동자 고용 문제를 최우선으로 두고 회생에 임하십시오. 국회가 계속해서 지켜보고 감시할 것입니다. 홈플러스 노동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트 노조 홈플러스 지부장 안수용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장에서는 무너져가는 회사를 붙잡고 어떻게든 홈플러스를 살려보겠다고 10만여 명의 노동자들과 수많은 입점업체의 종사자들이 하루하루 온 힘을 다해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MBK가 제출한 회생계획안을 보면 저는 그 어느 때보다 깊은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회생계획안이 아니라 청산을 전제로 한 시한부 계획서에 불과합니다. 파산 직전까지 내몰린 회사를 살리겠다면서 또다시 고금리로 빚을 내겠다는 것은 과연 회생이란 말입니까? 수익성이 높은 익스프레스 매장과 핵심 자산을 팔아버리고 수십 개의 점포를 무작위로 폐점한 뒤 M&A를 하겠다는 계획이 어떻게 지속 가능한 회생 전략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MBK는 홈플러스를 인수하면서 무려 5조 원에 달하는 빚을 떠안겼고 업계 2위였던 홈플러스를 지금의 이 지경으로 망가뜨렸습니다. 인수 당시 약속했던 1조 원 투자는 단 한 푼도 지켜지지 않았고 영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최소한의 투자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홈플러스는 오로지 MBK의 수익을 위한 수단으로만 이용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 14%에 달하는 고금리 이자가 회사를 짓눌렀고 이제는 운영자금이 바닥이나 매장에 상품이 들어오지 않고 세금 낼 돈도 임금을 지급할 여력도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K는 단 한 푼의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살리겠다는 말만 반복할 뿐 10원짜리 한 장도 최소한의 담보조차도 내놓지 않는 채 모든 고통과 부담을 노동자와 입점업주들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책임 있는 대주주의 모습이란 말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MBK 자구 노력이 빠진 회생계획은 회생이 아니라 먹튀를 전제로 한 청산의 계획서라고 말입니다. 익스프레스 매각과 자산 처분으로 잠시 연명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경쟁력을 잃은 홈플러스는 결국 청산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MBK는 시간을 끌며 빠져나갈 계산을 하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정말 정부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홈플러스는 단순한 사기업이 아닙니다. 10만 명의 노동자의 삶과 수십만의 지역 상권이 버팀목이 되고 있고 지역 경제를 떠받치는 사회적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악질 투기 자본 MBK가 이 회사를 청산하고 먹튀하려는 시도를 정부는 이대로 방치할 것이란 말입니까? 더 늦기 전에 정부는 MBK에게 실질적인 자구책을 강제해야 합니다. 대주주로서의 책임 있는 출자와 담보 제공, 그리고 온전한 홈플러스를 인수할 수 있는 선량한 인수자를 찾기 위한 근본적인 회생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아사단식으로 투쟁하던 때 직접 오셔서 저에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국민 주권의 정부답게, 지역 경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정부답게 홈플러스 문제 해결에 나서겠다는 약속을 이제는 지켜주십시오. 우리 노동자들도 정부가 책임있게 나서주신다면 홈플러스를 살리기 위한 고통을 함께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살리는 길이라면 기꺼이 나서겠습니다. 그러나 MBK의 책임 회피를 위한 구조조정에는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자구 노력 하나 없이 청산의 길만 고집한다면 우리는 더 큰 투쟁으로 홈플러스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 MBK는 홈플러스 회생을 위한 책임 있는 자구책을 내놓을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홈플러스 입점 점주협의회 부회장이자 폐점이 진행 중인 일산점에서 힘겹게 영업을 이어가고 있는 입점 점주 신나라입니다. 일산점은 2층에 식품마트가 있는 구조인데 그 마트는 12월 27일부로 불이 꺼졌습니다. 그런데도 생계가 달려 있어 불 꺼진 마트 앞에서 장사를 이어가던 점포가 세 곳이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홈플러스는 2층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앞을 이렇게 출입금지 팻말로 막아버렸습니다. 고객 동선을 전부 차단해놓고 도대체 어떻게 영업을 하라는 것입니까?
이건 운영상의 불편이 아니라 빨리 폐업하고 나가라고 등을 떠미는 환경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트가 문을 닫았는데 손님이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집객시설이 사라진 공간에서 장사를 하라는 것은 사실상 장사를 접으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임대료는 그대로입니다. 매출이 사라졌는데도 월 수수료형 임대료는 변함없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일부만 열려있고 에스컬레이터는 멈춰있고 음식물 쓰레기조차 이제 점주가 자발적으로 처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정상적인 영업 환경입니까? 이런 상황에서 기존 임대료를 그대로 내라는 것이 과연 정당한지 묻고 싶습니다. 12월에 마트 영업이 종료된 5개 점포에 수많은 입점 점주들이 같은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대부분 영업을 포기하고 폐업을 선택했습니다. 어제 법원에 제출된 MBK의 홈플러스 회생계획안은 회생이 아니라 폐점 계획이었습니다. 1월에 5개, 추가로 41개 점포가 줄줄이 문을 닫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MBK는 약속했던 사재 출연조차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회생이라는 이름 아래 수십 개 점포를 폐점시키고 그 피해를 입점 점주와 노동자들에게 고스란히 떠넘기고 있습니다. 또다시 MBK를 믿고 2, 3년간 회생계획을 진행한다면 회생이 아닌 청산의 시간대로 흘러갈 뿐입니다. 정부가 지금 나서지 않으면 홈플러스는 회생이 아니라 청산으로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며 그 과정에서 MBK는 빠져나가고 점주들은 아무런 보호도 없이 내몰리게 됩니다. 이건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역 상권이 무너지고 수많은 생계가 사라지는 명백한 국가적 손실입니다. MBK에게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지금 입점 점주들은 전 재산을 투자했지만 보상은커녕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쫓겨나고 있습니다. 정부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앞서 정부가 약속한 것처럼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말고 홈플러스 살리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지금 이 문제에 책임있게 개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홈플러스의 회생의 마지막 분기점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은 시간 관계상 보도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플러스 사태의 모든 책임이 있는 MBK가 제대로 된 자구책을 내놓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